오늘 클럽 신곡이 발매가 됐는데 노래가 너무 좋습니다. 아, 여러분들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노래도 듣고 왔으니까 사연 한번 만나볼게요. 안녕하세요, 현디 현디 오랜만이에요. 흑흑. 오빠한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 사연을. 아, 잠깐만, BGM이 왜 이렇게 앙증맞냐. 아, 노래 줄여드려요? 노래 커요? 이 정도 어때요? 너무 작지 않나? 더 줄여요? 끄란 얘기예요? <laughs> 아, 좋아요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대, 좋대. 다음 사연 읽어볼게요. 제목, 현함브라 궁전의 추억. 요즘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이라는 드라마를 보고 있는데요. 남주 역할을 맡으신 현빈님 나오실 때마다 우현 아, 이러지 마세요. 저 생일 지났어요, 여러분. 나 오늘도 생일이야? 저 생일 지났는데? 아, 큰일 났다, 진짜. 오빠는 아니라고 할지 모르지만 제 눈에는 닮아 보여서 주인공이 더 멋져 보이고 설렌답니다. 어떡할 거예요. 이게 현빈씨 팬분들이 들으시면 이거 어떡해요. 이거 공개 방송인데 큰일 납니다. 이제는 큰일 나요, 여러분. 예. 뭐 옛날에야 신인 때니까. <laughs> 신인 때니까 어차피, 예, 사람들이 몰랐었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이제는, 예, 여러분들 좀 자제해야 돼요. 예. 또 그렇게 닮지는 않았어요. 예, 뭐 살짝, 그냥 살짝 느낌은 뭐 살짝 <laughs> 아주 살짝 살짝 느낌은, 예, 여기까지만 할게요.